드론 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미래를 날다. 천안 호수초등학교에서의 특별한 드론 교육 프로그램. 드론, 이제는 단순한 장난감을 넘어 사 차 산업혁명의 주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에는 학교 교육 현장에서도 드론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한국드론교육센터가 있습니다. 지난 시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천안 호수초등학교에서 실시된 이들의 교육 프로그램은 학생들에게 미래 기술에 대한 실질적인 이해와 체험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 특별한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 노하우를 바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단체로 이루어진 교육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개인적인 관심과 집중을 통해 드론 조종에 필요한 기술과 지식을 습득할 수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실제로 드론을 조종해보며 이론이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체험했습니다. 더불어 이 교육 프로그램은 학생들에게 창의적 사고, 문제 해결, 팀워크 등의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드론 조종을 통해 학생들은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상황에 빠르게 적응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는 그들이 미래 사회의 중요한 구성원으로 성장하는 데 필수적인 역량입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이론 교육을 온라인으로 제공하여 현장에서는 실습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은 드론 조종에 더 집중하고 교육의 만족도 또한 높아졌습니다. 참여한 모든 학생들과 교사들은 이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기술에 대한 흥미와 열정을 더욱 불태웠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헌신을 통해 한국드론교육센터는 드론 기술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술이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접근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드론 기술이 사회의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이번 프로그램은 단순한 기술 전달을 넘어 학생들이 미래의 세계를 위해 준비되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첫걸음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제공하는 교육 기회는 오늘날 학생들이 내일의 세계를 이끌 준비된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